시편 백이십이 편 일 절부터 구 절 함께 봉독합니다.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자 할 때 내가 기뻐하였도다. 예루살렘아, 우리 발이 네 성문 안에 섰도다. 예루살렘아, 너는 잘 짜여진 성읍과 같이 건설되었도다. 지파들 곧 여호와의 지파들이 여호와의 이름에 감사하려고 이스라엘의 전례대로 그리로 올라가는도다. 거기에 심판의 보좌를 두셨으니 곧 다윗의 집의 보좌로다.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네 성 안에는 평안이 있고 네 궁중에는 형통함이 있을지어다. 내가 내 형제와 친구를 위하여 이제 말하리니 네 가운데 평안이 있을지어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내가 열을 위하여 복을 구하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과 함께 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정체성 선포 성경 읽기는 잠언 십삼 장에서부터 십오 장입니다. 그 중에 십삼 장 이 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람은 입의 열매로 인하여 복록을 누리거니와 마음이 괴사한 자는 강포를 당하느니라. 입의 열매, 우리가 말을 통해서 복을 누릴 수 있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선포하겠습니다. 따라합니다. 나는 복록을 누리게 하는 입의 열매인 복된 말을 힘쓰는 사람이다. 하나님의 복을 누리게 하는 입의 열매, 곧 복된 말을 우리가 늘 힘써서 정말 그 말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을 누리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시편 백이십이 편은 다윗의 시, 역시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입니다. 그런데 그 내용을 보면 그 예루살렘에 대한 거룩한 도시 예루살렘에 대한 찬양을 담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은 그 평화의 도시라는 뜻입니다. 그 어디서부터 이렇게 등장하냐면 창세기 그 십사 장에 보면은 그 아브라함이 그 소돔과 그 다음에 조카 롯을 구해가지고 오다가 만난 사람이 있죠. 멜기세덱, 살렘왕 멜기세덱을 만나요. 살렘, 그 살렘을 예루살렘의 옛 이름으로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살렘왕, 평화의 왕, 평화의 왕 멜기세덱을 만나면서 아브라함이 그 전리품 중에서 십분의 일을 드리게 되고 또 멜기세덱을 통해서 축복을 받고 그런 장면을 보게 되죠.
그리고서 이제 등장하지 않다가 그 다윗 왕 때에 그 여부스 사람들이 살고 있는 곳이 예루살렘이었거든요. 그래서, 어, 다윗이 이 여부스 사람들을, 어, 물리치고 그 땅을 차지하게 됩니다. 그곳이 이제 이스라엘의 수도가 되어지는 거예요. 그 전에 헤브론에서 칠 년간 다스리다가 예루살렘을 정복한 다음에 그 성을 다윗성이라 부르게 됩니다. 또 뭐 시온산성, 시온성이라고도 부르기도 하고요. 그냥 말 그대로 예루살렘으로 부르어지기도 하고, 그 이후로 이스라엘에는 굉장히 중요한 곳이 됩니다. 근데 지금 이제 현재 역사적으로는 이 예루살렘이 그 이슬람교에도 굉장히 중요한 곳이에요. 거기 지금 이제 사원이 있죠. 그 다음에 우리 기독교도 예수님이 고난당하시고 십자가에서 못 박히신 것, 또 승천도 하셨고 부활하시고 승천도 하시고 하신, 우리가 기독교인 입장에서도 예루살렘은 굉장히 중요한 그 도시입니다. 아무튼 이 예루살렘은 현재는 이 삼 대 종교의 굉장히 어떤 중요한 본거지 같은 그런 곳이에요. 오늘 우리는 이제 그런 의미에서 아니라 이제 오늘 시편 백이십이 편에서 성경에 나타난 예루살렘의 의미를 보면서 이제 보려고 하는 겁니다. 어, 예루살렘이 이제 어떻게 해서 정말 복된 곳이 되어지는가? 다윗이 정복을 하고 수도를 만들어서 또 되지만 더 중요한 의미는 예루살렘에 성전이 세워졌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는. 근데 성전이 세워지기 전에 예루살렘에 그 다윗이 오벳에돔의 집에 있던 법궤를 시온산, 시온으로, 바로 예루살렘이거든요. 예루살렘으로 그 법궤를 모시고 와요. 법궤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죠. 하나님을 모시고 왔다는 겁니다. 그리고선 다윗이 막 기뻐 춤추고 그러지 않습니까? 왜 예루살렘이 성경에서 정말 중요한 곳인가? 우리에게 영적으로 왜 그렇게 중요한 곳인가? 바로 하나님을 모신 곳, 하나님의 집이 있는 곳. 그 구 절에 보니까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그랬거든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집, 바로 그 오벳에돔의 집에서 옮겨온 법궤를 모셨던 곳, 그게 하나님의 집이고. 그러면서 이제 다윗이 어, 내친 김에 마음의 소원을 품죠. 아, 아예 성전을, 그때까지는 이제 천막이란 말이에요. 천막인데 이제는 아예 하나님이 그 임하실, 임재하실 성전을 지어야겠다 소원을 품죠. 어, 그러나 하나님 허락하지 않습니다. 어, 그리고 아들 솔로몬에게 허락을 해요. 솔로몬이 바로 성전을 짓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이제 떠나지 않고 아예 공식적으로 임재하셔서 머무시는 곳, 그게 성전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 전에 성막은 언제든지 옮겨 다니는 겁니다. 그러니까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 시내산에서부터 하나님 말씀을 받고 거기서 성막이 제작이 되어지죠. 그리고 그 성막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동을 할 때마다 계속 같이 움직였던 게 성막입니다. 그러다가 이제 솔로몬 때 되면서 아예 이제는 성전, 집이, 하나님이 거하시는 집이 만들어지면서 어 이제 하나님 임재하시는 곳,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곳, 하나님 임재하시는 곳, 그런 의미에서 성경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곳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뭐라 그러죠? 너희 이스라엘 남자는 일 년에 세 번, 무교절, 그 다음에 칠칠절, 수장절 또는 초막절, 일 년에 세 번 예루 성전이 있는 곳 예루살렘으로 가서 너희 몸을 내게 보여라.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죠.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 예루살렘은 굉장히 중요한 곳입니다. 그래서 오늘 일 절에 보면요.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자 할 때에 내가 기뻐하였도다. 이런 성전이 있는 예루살렘이기 때문에 그 예루살렘에 올라가자는 말을 듣는 것이 그렇게 기쁨이었다는 겁니다. 물론 어 이제 그 전례를 따라서 가는 거죠. 어 예를 일 년에 세 차례 성전에 가서 내 몸을 보여라. 야, 내가 하나님 앞에 나를 보여드릴 수 있는 기회구나. 하나님 앞에 나를 드릴 수 있는 기회구나. 그래서 기쁨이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 적용하자면 주일이 기다려져야 된다는 겁니다. 주일에 교회 가는 것이 기쁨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혹시 뭐 주일에 교회 와도 좀 못마땅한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요. 좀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주일에 교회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하나님 앞에 나를 보여드리는 정말 귀하고 복된 시간이기 때문에 설렘이 있어야 되고 기쁨이 있어야 하는 거예요. 오늘 보니까요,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자 할 때 내가 기뻐하였도다.
다른 어떤 세상 조건은 중요하지 않아요. 세상적인 상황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 하나님의 집에 올라가서 성전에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나를 보여드리는 것, 하나님 앞에 나를 드리는 것, 오직 이거 한 가지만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예배하는 날, 하나님 앞에 나가서 예배하는 그 예배의 날은 다른 어떤 것보다도 하나님 앞에 나를 보여드리고 하나님 앞에 나를 드리는 그 귀한 시간이라는 것 때문에 우리 안에 설렘이 있고 우리 안에 기쁨이 있고 또 그 은혜에 감사가 있는 그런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의 집에, 하나님의 집에 올라가자, 예루살렘에 올라가자, 이게 아주 기쁨이 되었다는 거예요. 이 절도요. 예루살렘아, 우리 발이 네 성문 안에 섰도다. 예루살렘아, 너는 잘 짜여진 성읍과 같이 건설되었도다. 지파들 곧 여호와의 지파들이 여호와의 이름에 감사하려고 이스라엘의 전례대로 그리로 올라가는도다. 귀한 그 예루살렘 성, 감사를 드리는 곳 예루살렘 성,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올라가는 그 예루살렘 성, 너무 귀하고 복된 곳이어서 그래서 기뻐하였도다 그랬어요. 우리가 정말 주님의 피로 값주고 사신 교회, 얼마나 귀합니까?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리는 곳, 그 예배의 자리 얼마나 귀한 곳입니까? 늘 우리가 정기적으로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드려 예배하는 곳 얼마나 귀한 곳입니까? 그래서 우리에게는 교회는 귀한 곳이라 해야 되고, 교회는 감사를 드리는 곳이라 해야 되고, 교회는 늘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곳, 기뻐하는 곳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오 절이요. 거기에 심판의 보좌를 두셨으니 곧 다윗의 집의 보좌로다. 우선은 다윗이 그곳에 이제 왕궁을 건축하지 않습니까? 다윗의 왕권이 확립된 겁니다. 사울에게 쫓겨다니면서 기름 부음 받았지만 왕이 되지 못했죠. 그러다가 헤브론에서 칠 년 동안 이제 그 반쪽짜리 이스라엘의 왕으로 있, 있습니다. 유다의 왕이죠. 그러다가 이제 사울이 죽고 이러면서 예루살렘에 와서 이제 여부스 족속을 몰아내고 예루살렘을 차지하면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십삼 년을 지내게 돼요.
온전한 다윗의 왕권이 확립된 곳이 예루살렘입니다. 그런데 영적으로는 뭐죠? 우리에게 영원한 다윗의 후손된 영원한 왕, 만왕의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왕권이 확립된 곳이에요. 그곳에서 십자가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또 승천하시면서 너희들이 나를 본 그대로 내가 다시 오겠다 말씀하시면서 이 예루살렘은 만왕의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왕권이 확립된 것을 의미하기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하나님의 보좌, 심판의 보좌, 이제 만왕의 왕 예수님, 다시 오실 예수님은 심판의 주로 오시지 않습니까? 심판의 보좌가 견고하게 있게 될 예루살렘. 우리는 날마다 그 나라를, 그 심판의 보좌를 바라보면서 예루살렘인, 오늘날 예루살렘인 이 교회에서 날마다 그 주님을 기다리는 삶을, 그 주님 앞에 내가 과연 어떤 모습으로 서야 할 것인가, 늘 보혈의 다림줄에 합당한 자로 서 있는지 날마다 우리를 돌아보면서 우리의 자리를 지켜야 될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육 절입니다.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그러니까 이런 예루살렘의 평안을 구하는 것은 너무 중요하죠. 이런 교회가 늘 평안하다, 대단히 중요합니다. 또한 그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이런 교회를 사랑하는 것 대단히 귀한 일입니다. 오늘 우리는 오늘 우리에게 막 주어진 이 예루살렘, 이 교회를 날마다 정말 사랑하는 하고 교회의 평안을 구하는, 교회를 사랑하는, 그래서 교회를 통한 축복을 놓치지 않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교회는 우리에게 주신 축복의 통로입니다. 축복의 통로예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왜 축복의 통로로 누리지 못하냐 하면 교회가 우리를 향한 축복의 통로인데 우리가 자꾸 교회를 축복의 통로로 내가 이용을 하려고 합니다. 누가 중심이 돼요? 내가 중심이 돼서. 내가 중심이 돼서 교회를 내 인생의 축복의 통로로 이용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내 마음에 맞아요. 내 뜻대로 되어져야 돼요. 자꾸 내가 중심이 되는 겁니다. 반대가 돼야 합니다. 언제나 교회가 나의 축복의 통로가 돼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내가 교회에 맞춰야 하는 겁니다. 내가 교회의 평안을 구해야 돼요. 내가 정말 교회를 하나님의 뜻대로 사랑해야 돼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되도록 나를 희생해서 날마다 바울이 고백했던 것처럼 나를 날마다 쳐서 복종시켜서 정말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주님이 마음껏 축복의 통로로 우리를 우리에게 축복하시는 그런 사용하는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교회를 지켜내야 하는 겁니다. 교회를 이용하려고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은연중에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많이 유혹을 받는 것이 그겁니다. 많이 속는 것이 그거예요. 교회가, 교회를 내가 이용하는 겁니다. 아니라는 겁니다. 교회가 나를 이용해요. 왜? 교회는 하나님이 나를 축복하시는 축복의 통로이기 때문에. 그래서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로 우리가 세워가기 위해서 끊임없이 나를 쳐서 복종시켜야 됩니다. 하나님의 집, 교회의 평안을 구하고 교회를 늘 정말 사랑하는 자가 되어서 우리 인생을 형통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복을 누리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리할 때 칠 절에 보니까요, 내 성 안에는 평안이 있고 내 궁중에는 형통함이 있을지로다. 그러면요, 내가 살아가는 그 성안, 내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까지 하나님이 평안을 주시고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시는 겁니다. 내가 내 형제와 친구를 위하여 이제 말하리니 내 가운데 평안이 있을지어다. 하나님의 평안이 그럴 때 우리 가운데 주어지는 게 되는 겁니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내가 너를 위하여 복을 구하리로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집에 복이 깃들기를, 평안하기를 기도하고 정말 사랑하는 자 되어서 그 교회를 통해서, 예루살렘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축복을 놓치지 않는 그런 우리 복된 성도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이 예루살렘에 올라가는 것이 기쁨이었습니다. 우리가 허락된 이 교회, 예루살렘인 이 교회가 언제나 우리에게 기쁨의 원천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곳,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나오는, 하나님을 만나는 곳, 하나님 앞에 우리를 보여드리는 곳, 이 교회가 우리가 언제나 기쁨이 되게 하시고 설렘이 되게 하시고 감사의 고백이 늘 넘쳐나는 곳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정말 주님의 피로 값주고 사신 너무나 귀한 교회입니다.
정말 이 교회를 우리가 더 많이 사랑하게 하시고 교회의 평안을 구하게 하시고 정말 교회를 위해서 우리 자신을 날마다 쳐서 복종시킬 수 있는, 그래서 우리 인생 가운데 이 교회가 정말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하시는 축복의 통로로 마음껏 쓰임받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어리석게도 우리가 교회를 이용하려는 그런 유혹을 당하지 않도록, 그런 유혹을 물리칠 수 있도록 온전히 주님 중심이 되게 하시고 교회 중심이 되게 하시고, 그래서 교회를 통해서 우리를 주시는 하나님의 복을 날마다 누리는, 형통의 복을 누리는, 평안의 복을 누리고 주님이 날마다 은혜로 채우시는 그런 귀한 삶을 교회를 통해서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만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 이 교회가 평화의 그런 곳이 될 수 있도록 날마다 우리가 잘 아름답게 갖고 갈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사명도 잘 감당하도록 복을 내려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제 주님의 피로 값주고 사신 이 교회에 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앞에 우리 자신을 맡기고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교회를 통해서 주시는 복을 만나는 귀한 성도들 다 되게 하시고, 그 복을 저들의 가정에서도 만나게 하시고, 저들의 일터에서도 만나게 하시고, 저들이 살아가는 모든 삶의 현장에서도 하나님 주시는 그 복을 만나는 그 귀한 삶들이 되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제 여러 가지 아버지 앞에 마음의 소원들을 내려놓고 간구합니다. 또 서로서로 중보하며 간구합니다. 아버지 앞에 더 신실한 믿음으로 살기를 소원하며 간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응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어 주시고 정말 하나님 예배하신 축복을 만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귀한 은혜 받았으니 우리의 모든 맡겨진 삶의 현장에서 우리의 말을 통해서 복된 말을 하게 하시고, 우리 행동을 통해서 날마다 보혈의 다림줄에서 아름답고 복된 행동을 할 수 있는, 그래서 정말 하나님의 복을 놓치지 않는 그런 삶들이 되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 의지합니다. 오늘도 반찬 나눔할 때 하나님 영광이 나타나고 복음이 증거되도록 주여 섬기는 모든 이들에게 축복하시고 또 대상들에게도 하나님 은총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나라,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